그날 저녁 현관문을 열었을 때였습니다. 바닥에 낯선 택배 상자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크지도 작지도 않은 오래된 종이 상자 같은 느낌. 배송장이 구겨져 있어서 저는 허리를 숙여 이름을 확인했습니다. 보낸 사람. 그 이름 석자를 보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정해진. 30년 전 아무 말 없이 사라졌던 그 사람. 저는 손을 뻗다가 멈췄습니다. 심장이 제멋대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겨울바람이 복도를 훑고 지나갔지만 저는 추운 줄도 몰랐습니다. 그저 그 이름만 바라봤습니다. 왜, 왜 지금이야? 30년이에요. 30년 동안 연락 한 번 없던 사람이, 전화 한 통, 편지 한 장 없던 사람이, 왜 지금 택배를 보낸 거예요? 저는 상자를 안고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거실 불도 켜지 않은 채 창가에 앉았습니다. 밖에는 초저녁 어둠이 내리고 있었고 건너편 아파트에서 하나둘 불이 켜지고 있었습니다. 평범한 겨울 저녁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저녁을 짓고 누군가는 퇴근길에 오르는 그런 평범한 저녁. 그런데 제 손 위에는 30년 전의 시간이 놓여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테이프를 뜯었습니다. 상자를 여는 순간 오래된 냄새가 올라왔습니다. 종이 냄새, 먼지 냄새, 어딘가 익숙한 아득한 냄새. 가장 먼저 보인 건 사진 한 장이었습니다. 22살의 저와 24살의 그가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버스 정류장, 봄날, 벚꽃이 날리던 그날. 저는 그 사진을 기억했습니다. 지나가던 할머니께 부탁해서 찍은 사진. 혜진이가 쑥스러워하면서도 제 어깨에 손을 올렸던 그 순간. 사진 아래에는 편지 봉투가 있었습니다. 봉투 위에 그의 글씨가 보였습니다. 수진아, 이걸 읽기 전에 테이프부터 들어줘. 테이프? 상자 한쪽에 오래된 카세트 테이프가 들어 있었습니다. 라벨에는 아무것도 적혀 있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것들을 꺼내 바닥에 하나씩 늘어놓았습니다. 사진 여러 장, 편지 3통, 테이프 하나, 그리고 상자 맨 아래 작은 종이봉투. 종이봉투 안에는 뭔가 단단한 것이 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아직 그걸 열지 못했습니다. 손이 너무 떨렸습니다. 30년이에요. 30년 동안 저는 그 사람을 잊으려고 애썼습니다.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인생을 살았습니다. 남편과 사별한 뒤로는 혼자 조용히 살았습니다. 그렇게 살아왔는데 왜 지금 와서? 저는 사진 속 그의 얼굴을 들여다봤습니다. 24살의 해진이, 마른 체구에 눈이 맑던 청년. 말수가 적었지만 웃을 때면 눈이 초승달처럼 휘어지던 사람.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그가 왜 떠났는지, 왜 아무 말도 없이 사라졌는지, 그냥 버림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서 떠났다고 생각했습니다. 30년 동안. 그런데 지금 이 택배 상자 앞에서 저는 묻고 있습니다. 정해진, 당신 대체 왜 그랬어요? 왜 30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이걸 보낸 거예요? 상자 맨 아래 종이봉투가 자꾸 눈에 밟혔습니다. 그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왜 그는 테이프부터 들으라고 했을까요? 저는 오래된 카세트 플레이어를 찾으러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30년 만에 그의 목소리를 듣게 되는 걸까요? 카세트 플레이어를 찾는데 한참이 걸렸습니다. 옷장 깊숙한 곳, 오래된 물건들 사이에서 간신히 꺼냈습니다. 건전지를 갈아 끼우고 테이프를 넣었습니다. 재생 버튼을 누르자 지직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수진아, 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30년 전과 똑같았습니다. 아니, 조금 달랐습니다. 더 낮아지고 더 쉰 목소리. 하지만 분명히 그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미안해. 이렇게밖에 연락 못해서. 그의 목소리가 잠시 끊겼습니다. 먼 기침 소리가 들렸습니다. 30년 동안 하고 싶었던 말이 있어. 들어줄 수 있어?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테이프는 계속 돌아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천천히 그의 봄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봄. 저는 22살이었습니다. 작은 출판사에서 교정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월급은 적었지만 책 냄새가 좋았습니다. 매일 아침 종로 골목을 걸어서 출근했습니다. 그때는 그 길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랐습니다. 낡은 간판들, 좁은 골목, 아침마다 맡던 찐빵 냄새. 해진이를 처음 만난 건 그 골목 끝 서점에서였습니다. 퇴근길에 서점에 들렀는데 그가 계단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마른 체구에 검은 뿔테 안경. 햇살이 비스듬히 들어와 그의 어깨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발이 멈췄습니다. 그가 고개를 들어 저를 봤습니다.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우리는 자주 그 서점에서 마주쳤습니다. 그는 근처 인쇄소에서 일한다고 했습니다. 책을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말수가 적었지만 가끔 웃을 때면 눈이 초승달처럼 휘어졌습니다. 봄이 깊어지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함께 걷게 되었습니다. 퇴근 후 종로 골목을 걸었습니다. 청계천 다리를 건넜습니다. 아무 말 없이 걸어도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가끔 길가 꽃을 가리키며 예쁘다 하고 중얼거렸습니다. 저는 그런 그가 좋았습니다. 여름이 왔습니다. 장마가 시작되던 어느 날 우리는 버스 정류장에서 비를 피하다가 첫 키스를 했습니다. 빗소리가 세상을 감싸고 그의 입술이 제 이마에 닿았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가을. 그는 조금씩 이상해졌습니다. 가끔 약속을 취소했습니다. 전화를 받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저는 불안했지만 묻지 못했습니다. 무서웠습니다. 그가 저를 더 이상 좋아하지 않게 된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겨울이 왔습니다. 그해 겨울, 첫눈이 내리던 날, 그가 저를 청계천으로 불러냈습니다. 눈이 펑펑 내렸습니다. 그는 제 손을 잡고 한참을 걸었습니다. 아무 말도 없이. 저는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손이 너무 차가웠습니다. 그의 손이. 다리 위에서 그가 멈춰섰습니다.
수진아. 그가 제 얼굴을 들여다봤습니다. 눈발이 그의 어깨 위에 쌓이고 있었습니다. 나 너 좋아해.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울었습니다. 기뻐서 운 게 아니었습니다. 왜인지 모르게 슬펐습니다. 그 말이 마지막 같았습니다. 나도 좋아해. 저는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저를 집까지 데려다 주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그는 연락이 끊겼습니다. 인쇄소에 전화해도 그만뒀다고 했습니다. 자취방을 찾아갔지만 이미 비어 있었습니다. 아무런 말도 없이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테이프가 잠시 멈췄습니다. 저는 눈물을 닦았습니다. 30년 전 그 겨울이 떠올랐습니다. 텅 빈 자취방 앞에서 울던 제가 떠올랐습니다. 왜, 왜, 왜? 아무 이유도 모른 채 버림받은 것 같던 그 시간. 테이프가 다시 돌아갔습니다. 수진아, 그때 내가 왜 떠났는지 이제 말해줄게. 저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첫 번째 편지를 펼쳤습니다. 편지지가 누렇게 바래 있었습니다. 그날 밤 너를 집에 데려다주고 집에 돌아왔을 때 어머니가 쓰러져 계셨어. 저는 숨을 들이켰습니다. 어머니 병원비가 필요했어. 그리고 나도 병원에 가야 했어. 그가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저는 아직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편지 맨 아래에 그의 글씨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편지를 읽어줘. 거기에 내가 못했던 이야기가 있어. 상자 안에서 두 번째 편지 봉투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편지를 펼쳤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편지지에서 희미한 잉크 냄새가 났습니다. 30년 전에 쓴 글씨가 조금씩 번져 있었습니다. 수진아, 그날 밤 어머니를 응급실에 데려갔어. 어머니는 뇌출혈이셨어. 수술비가 필요했어. 그런데 나한테는 돈이 없었어. 그때 너한테 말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어. 너한테 기대면 될 거라고. 근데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 22살, 이제 막 사회에 나온 너한테 내 짐을 지울 수 없었어. 그리고 나도 병원에 갔었어. 저는 잠시 읽기를 멈췄습니다.
그도 병원에 갔다고요? 그해 가을부터 몸이 좋지 않았어. 자꾸 어지럽고 코피가 났어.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어. 혈액 검사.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백혈병이래. 그 한 줄을 읽는 순간 저는 편지를 놓쳤습니다. 백혈병. 24살에 그가 백혈병 진단을 받았다고요. 의사 선생님이 그랬어. 치료를 하면 가능성이 있다고. 하지만 돈이 많이 든다고. 어머니 수술비도 필요한데 내 치료비까지. 막막했어. 수진아, 그때 내가 왜 연락을 끊었는지 알아? 너한테 이 얘기를 하고 싶지 않았어. 병든 남자친구가 되기 싫었어. 내가 날 걱정하느라 내 인생을 낭비하게 만들기 싫었어. 나는 그냥 사라지기로 했어. 깨끗하게. 그래야 내가 날 잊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저는 주먹으로 바닥을 쳤습니다. 바보야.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바보. 왜 혼자 그런 결정을 해? 30년 전 저는 버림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가 저를 사랑하지 않아서 떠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미워했습니다. 원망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잊으려고 애썼습니다. 그런데 그는 저를 위해서 떠난 거예요? 병든 자신을 숨기려고? 왜 말 안 했어? 왜? 저는 편지를 다시 집어들었습니다. 글씨가 눈물에 번졌습니다. 치료비는 삼촌이 도와주셨어. 어머니 수술도 겨우 마쳤어. 나는 치료를 받았어. 오래 걸렸어. 그러고 나서 다시 너를 찾아가려고 했어. 근데 수진아. 다음 줄에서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내가 결혼한다는 소식을 들었어. 아, 누군가한테 들었어. 내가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한다고. 그때가 내가 태어난 지 2년쯤 됐을 때야. 나는 찾아가지 못했어. 갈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어. 아무 말 없이 떠난 놈이 무슨 얼굴로 찾아가. 그리고 내가 행복해 보였어?
멀리서 봤어. 웨딩드레스 맞추러 가는 너를. 저는 그 문장을 몇 번이나 다시 읽었습니다. 멀리서 봤다고요? 웨딩드레스를 맞추러 가던 저를? 나는 그때 결심했어. 그냥 멀리서 널 지켜보기로. 네가 행복하게 사는 걸 확인하면서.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전부라고 생각했어. 편지가 거기서 끝났습니다. 저는 상자 안을 뒤졌습니다. 사진들. 여러 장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사진 속에 저만 있었습니다. 30살 즈음의 저, 아이를 유모차에 태우고 공원을 걷는 저, 40살 즈음의 저, 시장에서 장을 보는 저. 이 사진들은 누가 찍은 거예요? 설마. 저는 사진 뒷면을 확인했습니다. 2001년 봄, 수진이와 아이. 2005년 가을, 수진이 집 근처. 2015년 겨울, 수진이. 그의 글씨였습니다. 30년 동안, 30년 동안 그가 저를 멀리서 찍은 사진들이었습니다. 저는 사진들을 가슴에 끌어안았습니다. 혜진아. 이름을 부르자 목이 메었습니다. 왜 말 안 했어? 왜 나한테 와서 말 안 했어? 테이프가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수진아, 세 번째 편지를 읽기 전에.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는 네 곁에 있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어. 하지만 너를 잊지는 못했어. 단 하루도. 기침 소리가 들렸습니다. 거친 숨소리. 세 번째 편지. 그건 내가 죽고 나서 읽어줘. 저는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죽고 나서? 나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백혈병이 재발했어. 이번엔 치료가 어렵대. 그래서 이걸 보내는 거야. 내가 가기 전에 너한테 전하고 싶었어. 테이프가 지직거리며 멈췄습니다. 저는 상자 안을 다시 들여다봤습니다. 세 번째 편지, 그리고 맨 아래 작은 종이봉투. 그는 지금 어디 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거예요? 저는 세 번째 편지를 열지 못했습니다. 그가 죽고 나서 읽으라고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었습니다. 지금 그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거예요? 아니면. 저는 택배 상자를 다시 살펴봤습니다. 보낸 사람 주소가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 동네였습니다. 저희 아파트에서 걸어서 10분 거리. 설마. 저는 코트를 집어들었습니다. 밖은 이미 어두웠습니다. 겨울바람이 매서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걸었습니다. 주소를 따라 걸었습니다. 오래된 빌라 앞에 도착했습니다. 3층짜리 낡은 건물. 입구에 우편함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저는 주소를 확인하며 호수를 찾았습니다. 302호. 계단을 올랐습니다. 삐걱거리는 나무 계단. 페인트가 벗겨진 벽. 희미한 형광등 불빛. 302호 앞에 섰습니다. 초인종을 누를 수가 없었습니다. 문 앞에는 낡은 화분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시든 꽃. 겨울이라 말라 있었습니다. 문이 조금 열려 있었습니다. 저기요. 저는 조심스럽게 문을 밀었습니다. 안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작은 원룸이었습니다. 침대 하나, 작은 책상 하나, 그리고 벽면 가득 사진. 저의 사진이었습니다. 30년 전부터 최근까지, 22살의 저부터 50대의 저까지 벽 한쪽이 저의 사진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수진 씨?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돌아보니 중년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이웃인 것 같았습니다. 혹시 정해진 씨 아세요? 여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제 병원으로 실려가셨어요. 상태가 안 좋으셔서. 저는 가슴을 움켜쥐었습니다. 어느 병원이에요? 병원 복도를 뛰었습니다. 호스피스 병동, 차가운 조명, 소독약 냄새. 간호사에게 이름을 말하고 병실을 찾았습니다. 문 앞에서 발이 멈췄습니다. 안으로 들어갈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30년 만이에요. 30년 만에 그를 보는 거예요. 천천히 문을 열었습니다. 침대 위에 마른 남자가 누워 있었습니다. 백발이 성성했습니다. 볼이 푹 꺼져 있었습니다. 산소 호흡기가 코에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저 눈매, 저 코, 저 입술. 30년 전 저를 사랑한다고 말하던 그 청년. 혜진아. 제가 부르자 그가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저를 봤습니다.
그리고 웃었습니다. 왔구나. 쉰 목소리였습니다. 거의 들리지 않는. 수진아. 저는 침대 옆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바보야. 왜 이제 와서 연락한 거야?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미안해. 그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뼈만 남은 손. 차가웠습니다. 30년. 너무 길었지? 바보야. 바보. 저는 그 손을 두 손으로 감쌌습니다. 왜 혼자 병원에 왔어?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말하고 싶었어. 근데 무서웠어. 내가 날 원망할까봐. 원망 안 해. 안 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냥 보고 싶었어. 한 번만이라도 보고 싶었어. 그가 떨리는 손으로 제 뺨을 만졌습니다. 나도 매일 보고 싶었어. 그래서 내 근처에 왔어. 5년 전에 이 동네로 이사 왔어. 알았어. 사진 봤어. 미안해. 몰래 찍어서. 바보야. 저는 그의 손등에 입술을 대었습니다. 미안해, 수진아. 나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그런 소리 하지 마. 세 번째 편지. 내가 가고 나서 읽어줘. 거기에 다 적어놨어. 그가 기침을 했습니다. 힘겹게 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상자 맨 아래 종이봉투. 응. 그건 내가 너한테 주고 싶었던 거야. 30년 동안 모았어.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혜진아. 그가 눈을 감았습니다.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수진아. 응. 사랑해. 저는 그 말을 듣고 울었습니다. 30년 만에 듣는 말. 30년 동안 듣고 싶었던 말. 나도 사랑해. 병실에 밤이 내렸습니다. 기계 소리만 희미하게 울렸습니다. 저는 그의 손을 잡은 채 밤을 샜습니다. 혜진이는 사흘 뒤에 눈을 감았습니다. 조용한 새벽이었습니다. 저는 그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따뜻해진 손, 마지막까지 따뜻했습니다. 장례는 소박하게 치렀습니다. 그의 삼촌과 병원 간호사들과 그리고 저. 그 자리에서 저는 세 번째 편지를 열었습니다. 수진아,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제 없겠지. 30년 동안 하고 싶었던 말이 있어. 고마웠어. 네가 내 인생에 있어서. 22살에 너를 만난 게 내 인생에서 가장 큰 행운이었어. 비록 함께하지 못했지만 너를 사랑했어. 매일 사랑했어. 아프면서도 사랑했어. 너를 지켜보는 것만으로 행복했어. 종이봉투 안에 통장이 있어. 내 이름으로 된 통장인데 너한테 남기고 싶었어. 30년 동안 조금씩 모았어. 많지 않지만 너를 위해 쓰고 싶었어. 수진아, 나 대신 행복하게 살아줘. 남은 인생 웃으면서 살아줘. 그리고 가끔, 정말 가끔이라도 나를 기억해줘. 사랑해. 해진. 저는 종이봉투를 열었습니다. 통장 하나와 작은 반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은반지. 그가 30년 전에 사려고 모았던 반지라고 통장 사이에 끼워진 메모에 적혀 있었습니다. 청혼하려고 했어. 그해 겨울에. 하지만 못했어. 저는 반지를 손가락에 끼워봤습니다. 딱 맞았습니다. 30년 전 그가 제 손가락 치수를 어떻게 알았을까요? 아마 몰래 쟀겠지요. 손을 잡을 때, 함께 걸을 때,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겨울이 가고 봄이 오고 있었습니다. 언덕 너머로 벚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분홍빛 꽃잎이 바람에 날렸습니다. 30년 전 그와 함께 걷던 봄날이 떠올랐습니다. 버스 정류장, 벚꽃, 그의 손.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그가 왜 떠났는지, 왜 아무 말 없이 사라졌는지. 그는 저를 사랑했기 때문에 떠난 거였습니다. 바보 같은 사랑. 하지만 진심이었습니다. 혜진아. 저는 창밖을 향해 말했습니다. 고마워. 30년 동안 나를 사랑해줘서. 바람이 불었습니다. 벚꽃잎이 창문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해 봄, 저는 혜진이가 남긴 통장으로 작은 꽃가게를 열었습니다. 가게 이름은 봄날이라고 지었습니다. 계절마다 꽃을 바꿔 진열합니다.
봄에는 벚꽃, 여름에는 수국, 가을에는 코스모스, 겨울에는 동백. 손님들이 물어봅니다. 왜 봄날이냐고. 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오래전에 사랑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좋아했던 계절이 봄이었거든요. 손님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꽃을 사갑니다. 저는 혼자 남은 가게에서 꽃들을 정리합니다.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물들 때면 가끔 테이프를 틀어놓습니다. 수진아. 그의 목소리가 작은 가게 안을 채웁니다. 30년 전의 목소리. 쉬고 낮은 목소리. 저는 눈을 감습니다. 그 목소리를 듣고 있으면 그가 옆에 있는 것 같습니다. 벚꽃이 날리던 그 봄날, 그와 나란히 걷던 그 시절, 저는 그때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겨울이 오면 저는 그의 목소리를 떠올립니다. 사랑해, 수진아. 30년 만에 들었던 그 말. 30년 동안 기다렸던 그 말. 저는 대답합니다. 마음속으로 나도 사랑해, 해진아. 여기서 기다릴게. 다시 오는 봄날에. 그렇게 저는 오늘도 꽃을 가꾸며 살아갑니다. 그가 남긴 사랑을 품고 다시 오는 봄날을 기다리며.